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기가 옛날 연못이었어요. 제가 우렁이 잡으러 온 데인데, 음, 그 미나리 아제비 식물을 만나보려고 왔더니 연못이 싹 없어지고 다 메워졌어요. <laughs> 야, 언제 이렇게 변했지? 아무튼 여기서 하여튼 새로운 식물 보이면은 한번 소개해 볼게요. 여러분들 개불알풀이죠? 어제 큰 개불알풀은 잎이 제 엄지 손톱만 했잖아요. 근데 이건 매우 작죠. 이렇게 작은 거는 그 기준종 개, 개불알풀이고, 그리고 이제 크기가 이렇게 작은데 털이 많은 종자가 있대요. 어, 그거는 털이 많은 거는 눈 개불알풀. 오늘도 사실 그 미나리 아제비 기준종을 만나서 뭐 이질풀, 지손이풀하고 비교하는 자료, 또 젓가락나무를 만나서 그 삼립국화, 어, 그거랑 비교하는 자료 어, 지금 만드는 게 당장 목표거든요. 그런데 잘 안 보여요. 여러분들 예를 들을게요. 애기똥풀, 미나리, 어, 다들 아시죠? 근데 이제 그 둘 간의 차이점을 말해 보시오 그러면 어, 머릿속에 생각이 안 나죠. 미나리는 털이 없는데 애기똥풀은 털이 있다. 미나리는 한 잎자루에서 잎자루가 몇 개 분지되는데 애기똥풀은 잎자루 하나에 잎만 달려있는 형태다. 어, 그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어, 그렇게 어, 식물을 파악해 보세요.
어, 전방에 뚱딴지 작년 대가 많아요. 돼지감자라고 하죠. 어, 이게 뚱딴지 식물대 끝에는 음, 그 꽃이 폈다 진 흔적이 있어요. 어, 여러분들 이게 창포죠? 어, 이게 천남성과 창포 속이에요. 천남성과라 독성이 있죠. 저 맨 꼭대기 뭉치가 열매대요. 제가 지금 미리 한번 캐봤거든요. 잎이 이렇게 나요. 그리고 뿌리는 이렇게 약간 누런색인데 이제 원뿌리랑 잔뿌리가 있어요. 일단 냄새 맡아보니까는 역한 냄새는 안 나는데요. 연못에 흙 냄새는 나도. 이걸로 이제 어르신들이 머리를 감았다 그러죠. 일단 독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함부로 쓰지 마세요. 어, 여러분들 이게 초롱꽃이에요. 초롱꽃과 초롱꽃 속의 기준종 초롱꽃. 잎자루가 좀 넓고 잎이랑 잎자루에 좀 털이 있어요. 그리고 얘가 약간 번들번들하는 느낌이 있어요.
어, 여러분들 투구꽃 잎이죠? 어, 잎에도 맹독이 있죠. 이게 그, 어, 지사제 약용으로 쓰는 이질풀하고 어, 경우에 따라서는 혼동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질풀 어, 혼동식물로 아무래도 올려놔야 될 것 같아요. 야, 좀 잎이 커서 그러지? 제가 보기에는 자, 어린 거는 이제 삼잎 형태인데 어, 좀 더 자라면은 삼잎이 양옆 잎이 두 갈래로 갈라져서 그 오잎 같이 보이는 아주 그 이질풀하고 거의 흡사해요. 음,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졸방제비꽃이 올라옵니다. 졸방제비꽃은 잎이 저렇게 동그래서 어, 식별하기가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큰 졸방제비꽃이 있고요. 어릴 때는 저렇게 잎을 다 오므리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 이게 남산 제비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어, 제비꽃과 제비꽃 속에 어, 남산 제비꽃. 이게 아마 제비꽃 중에 잎이 산만하게 찢어진 녀석인데 잘 보세요. 제비꽃 종류들은 다 먹죠. 음, 근데 이게 저런 잎이 어, 현호색, 바람꽃, 미나리 아제비 중에 저렇게 찢어지는 잎들이 있어요. 어. 여러분들 매우 조심하셔야 돼요. 음, 아무튼 이거 어, 자료 갖고 있다가 어, 비슷한 식물 나오면 계속 비교 자료 만들어 드릴게요. 아무튼 제비꽃들은 잎과 동시에 그 꽃이 좀 일찍 펴서 좀 식별은 좀 쉬운 것 같아요. 야, 여러분들 저수지에서, 저수지 늪지에서 어, 이렇게 질책한 산속 묵박까지 왔는데, 아, 이 미나리 아제비 젓가락나물 <laughs> 그런 게 없습니다. 아무래도 그게 뭐 충남, 서울, 경기 저지대, 하천 그런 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이렇게 강원도권은 잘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독미나리는 횡성군 안흥면에서 발견됐다고 하는데, 뭐 미나리 아제비 종류가 하여튼 저지대에서 사는 게 있고, 뭐 대암산 용늪 고지대까지 올라온 식물이 있고 막 그렇다고 하네요. 아무튼 오전 산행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